저는 연세의대 강남세브란스병원에서 소아청소년 정신과를 담당하고 있는 김은주입니다. 책 중독되는 아이들은 대한소아청소년정신의학회 소속 소아청소년 정신과 전문의들이 디지털 미디어와 어떻게 관계를 맺어가는지, 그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어려움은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삼 장 초등학생 공부와 미디어, 친구일까 방해꾼일까를 저술하였습니다. 초등학교 시기에는 인지능력, 자기조절 능력, 사회성이 크게 발전합니다. 이 시기에 아이들은 집중력과 사고력을 키우고 감정과 충동을 조절하는 법을 배우고 친구 관계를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사회기술을 발달시킵니다. 또 초등학생들은 어른들의 가치관을 받아들이면서 규칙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잘못하면 벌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초등학생들은 부모님이나 선생님 말씀을 잘 따르고 순종하려고 노력합니다. 따라서 부모님이 스마트폰 사용 규칙이나 절제를 가르치기에 매우 적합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디지털 매체들은 인지 정서적인 면에서 흥미로운 컨텐츠를 제공하고요. 또 또래와 소통할 수 있는 거의 무한대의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초등학생들이 디지털 미디어에 쉽게 끌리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의 아이들은 뇌의 전두엽 발달이 아직 미숙해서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고 만족 지연 능력이 아직 부족해서 미디어 사용을 스스로 조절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의 관리와 지도가 꼭 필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지털 미디어를 과도하게 사용하면 초등학생들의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옥스퍼드 올해의 단어에 일 위로 뽑힌 뇌썩음, 영어로는 brain rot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는 낮은 품질의 온라인 콘텐츠를 지나치게 많이 이용하면서 집중력을 비롯한 지적, 정신적 능력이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온라인 게임과 소셜미디어와 같이 빠르고 단편적인 정보에 자주 노출되는 것은 주의 집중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또 이에 익숙해진 아동들은 독서나 숙제와 같은 지속적인 집중력을 요구하는 지루한 과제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이는 학습 능력과 기억력에도 악영향을 주고 또 깊이 있는 사고 능력의 발달을 방해해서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절한 수면은 아동 발달에 매우 중요한 요인이거든요. 그런데 미디어 사용이 수면의 양과 질 모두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블루 라이트에 노출되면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고 신체적 각성이 높아져서 잠들기 힘든 상태가 되거든요. 수면이 부족한 아이들은 집중력 저하 및 과잉행동 등의 에이디에이치디 유사 증상을 보인다는 사실들이 현재 논란 없이 받아들여지고 있고요. 또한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에서는 그날 배운 내용을 장기 기억으로 옮기는 견고화라는 과정이 이루어지는데요. 수면 부족은 기억력에도 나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역설적이지만 공부 시간이 아니라 아이들의 놀이 시간을 늘려주셔야 됩니다. 어린 시절에 강요받지 않고 스스로 선택한 놀이를 할 시간을 주면 아이들은 좋아하는 것을 찾고 더 잘 집중하면서 몰입하는 즐거움을 알게 됩니다. 사람은 본성적으로 재미있고 자신에게 의미가 있는 활동을 할 때 어떤 일이건 다 더 잘 집중하고 지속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요즘 애들은 어른들의 지시에 따라서 주어진 과제를 해나가기에도 하루하루가 벅찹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찾고 몰입할 시간이 적어지니 아이들이 집중을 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그런 악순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미디어 멀티태스킹을 피하도록 지도하셔야 됩니다. 요즘 아동 청소년들은 깨어있는 동안에 문자 메시지를 평균 육 분에 한 개씩 확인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핸드폰을 확인하면서 산만한 디지털 자극에 상시 노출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인간의 인지 능력은 매우 제한적이어서 한 번에 한두 개의 생각밖에는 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아이가 공부를 하면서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자주 확인한다면 그 메시지를 보는 시간뿐만 아니라 전에 했던 일로 다시 전환하는 데 걸리는 시간까지 손실이 됩니다. 따라서 멀티태스킹을 하는 사람은 과제 수행 속도가 더 느리고 실수가 잦고 덜 창의적이며 자신이 하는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 여러 연구들을 통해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요즘 디지털 미디어 사용량이 늘면서 전통적인 의미의 독서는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최근에 읽기는 전통적인 읽기와 디지털 읽기의 두 가지 유형의 읽기로 나누어집니다. 독서의 전통적인 표준인 깊이 읽기를 하면 깊이 집중하고 몰입하는 상태가 되고요. 내용을 비교하고 비판적 사고력이 동원이 됩니다. 반면 사람들이 디지털 미디어에서 글을 읽을 때는 재빨리 훑어서 필요한 정보만 뽑아내려고 하는 훑어보기 스타일인 경우가 많습니다.
글을 빨리 대충 읽을수록 이해한 내용이 적어지면서 복잡하거나 어려운 내용을 쭉 붙잡고 늘어지는 인지적 참을성이 감소되고 매우 단순한 문장을 선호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디지털 미디어 사용 행태가 문해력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매체는 짧은 학습 콘텐츠와 즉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니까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흥미를 돋구고 학습에 대한 동기와 참여도를 높일 수 있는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애니메이션 등 과도한 시각적, 청각적 자극 등의 집중력 방해 요소가 종이 인쇄물에 비해서 많기 때문에 산만 자극에 취약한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학습 효율성을 저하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반면 인쇄물은 단순하고 정적인 환경을 제공해서 에이디에이치디 아동들이 과도한 자극 없이 집중력을 유지하고 체계적으로 정보를 처리하는 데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은 질환의 특성상 일반 아동에 비해서 디지털 미디어 사용에 지나치게 몰입할 위험성이 높습니다. 이를 관리하기 위해서 명확한 지침이 필요한데요. 디지털 미디어 사용 시간은 하루 한두 시간 이내로 제한하며 한 번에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단위로 나누어서 짧고 집중적인 학습 세션을 가지고 그 사이에는 신체 활동으로 에너지 발산을 돕거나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 디지털 미디어는 산만함을 줄이기 위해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하며 학습 목표를 명확히 설정해주고 이에 맞는 교육적이고 구조화된 컨텐츠를 제공해주면 좋습니다. 특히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은 보상에 민감하므로 이 아이들의 읽기나 학습에 대한 동기 유발을 위해서는 즉각적인 보상이 주어지는 콘텐츠나 창의력을 키우는 앱이 참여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주말이나 방학에는 디지털 디톡스를 통해서 운동, 놀이, 예술활동 등의 대체 활동을 권장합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은 디지털 미디어를 통해서 학습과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고 정서적으로 안정되도록 교육시킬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는 시각적이고 체계적인 정보 전달이 가능하므로 학습을 잘 보조를 할 수가 있고요. 특히 언어 발달이 지연된 자폐 아동에게는 보완, 대체, 소통, 에이에이씨라고 불리는데요. 이런 의사소통 도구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에이에스디 아동은 본인의 관심사인 특정 콘텐츠에 지나치게 과몰입하거나 디지털 미디어 의존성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의 과도한 사용은 자폐 아동의 사회적 상호작용 기회를 줄이고 빠른 화면 전환과 강한 시청각 자극은 감각 예민성을 자극해서 감각 과부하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적이고 감각 자극은 다소 적은 컨텐츠를 선택해 주셔야 되고요. 사회적 기술 학습 앱을 활용해서 대면 상호작용을 보완할 수도 있습니다. 자폐 아동에서의 디지털 미디어 사용은 사회적 기술 학습과 오프라인 활동으로 연결을 시켜야 자폐 아동의 사회성 발달 쪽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초등학생 교육에 적용한다는 문제에 있어서는 현재 연구 진행 중이고 전반적으로 찬반 논란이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생성형 에이아이는 학생 개개인의 학습 스타일과 속도에 맞춘 맞춤형의 개인화된 학습 콘텐츠를 제공하는 데 유용해서 굉장히 잠재력이 개인화 면에서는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생성형 에이아이는 학생들이 어려운 개념을 스스로 탐구하고 질문을 생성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리고 질문에 대한 즉각적인 답변이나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학업에 대한 흥미나 자신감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시청각 자료를 즉각적으로 생성해서 이를 통해서 뭐 수학, 퍼즐, 게임 등 창의적인 활동을 생성해서 반복 학습을 다양한 방식으로 할 수 있도록 보조를 합니다. 하지만 생성형 에이아이 사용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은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를 비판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비판적 사고 능력이 아직 부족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이 지도 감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또한 아동의 데이터 유출이나 또 오용을 방지하기 위한 강력한 개인 데이터 보호 조치가 필요합니다. 학생들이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답에만 의존하거나 에이아이가 생성한 콘텐츠를 자기가 한 것으로 인식하지 않을 경우 오히려 학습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줄어들 수 있다는 연구들도 있고요. 에이아이 없이 과제를 해결할 기회를 제공해서 어, 학생들이 자신의 능력을 확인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학습 환경을 조성해 주셔야 합니다. 부모가 모바일 기기를 많이 사용하시면 부모 자녀 간의 언어적, 비언어적 상호작용 및 소통을 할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미디어에 빠져서 아이에게 집중하지 못하시는 부모님은 자녀의 발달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한 부모가 디지털 미디어를 과도하게 사용하면 자녀에게 좋지 않은 행동 모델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이를 자연스럽게 따라하게 돼서 또 디지털 미디어 사용이 늘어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따라서 부모 및 주양육자가 자신의 디지털 미디어 사용을 줄이고 부모 자녀 상호작용을 강화하는 것이 자녀의 미디어 사용 행태 및 발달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미디어 사용 지침을 실행하는데 어려움이 예상되시는 경우에는 부모님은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셔서 현재 생활에서 가능한 솔루션에 대해 함께 의논을 하셔야 됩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우울증, 강박증, 사회성 문제, 중독 성향 등 정신과적 문제가 있을 때 아이들은 더욱 자기 절제의 어려움을 겪으므로 상식적인 정도를 벗어난 미디어 사용 문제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셔야 이 미디어 의존 문제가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초등학교 시기가 진행되면서 아이들이 점점 더 독립성을 추구함에 따라서 부모님한테 디지털 미디어 사용에 있어서도 더 많은 자유를 달라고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 아이들은 아직 미숙하고 온라인 세계를 안전하고 책임감 있게 탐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아직은 어른들의 지도와 감독이 필요합니다. 초등학교 시기는 자율성과 감독의 균형을 통해서 자기 조절 능력 향상을 주요 발달 과제로 삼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건강한 디지털 미디어 사용 습관이 확립이 된다면 향후 청소년기에 시작되는 좀 더 큰 유혹을 이겨나가는 튼튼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이 책이 부모님들이 어떻게 하면 이런 초등학생의 올바른 디지털 미디어 습관을 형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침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